메시지 삼 번, 아침 부흥 양식 말씀 이걸 좀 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주님의 회복 안에서 음, 능력과 하나됨을 이루는 길, 그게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 메시지가 특히 그 능력의 실질적인 원천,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진짜 하나가 될 수 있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핵심이 기도, 그 영, 말씀 이 세 가지라고요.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만 한마음 한뜻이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오늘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부분을 좀 명확히 잡으실 수 있도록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그 능력의 세 실질, 기도, 그 영, 말씀. 사도행전을 근거로 들던데 왜 이 세 가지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할까요?
아, 이 메시지에 따르면요, 이게 하나님의 움직임을 위한 뭐랄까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방법론, 뭐 전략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방법이 아니라 실질적인 능력 자체다.
네, 그렇죠. 특히 말씀이 확산되는 능력은 그 영에게서 오고 또 그 영의 능력은 기도를 통해서 온다. 이렇게 딱 연결해서 강조해요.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거죠?
아, 그렇군요. 단순히 기도 따로 말씀 따로가 아니라 이게 다 연결된 시스템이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 세 가지 말고 뭐 다른 길을 쓴다거나 하면 어떻게 된다고 하나요?
어, 메시지는 아주 분명해요. 기도, 그 영, 말씀, 이거 외에 다른 길은 결국 분쟁, 또 분열로 이어진다고 경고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이나 조직력 같은 거요?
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이 세 가지 실질에 기초하지 않으면 결국은 하나됨을 깨트린다는 거죠. 그래서 초기 교회처럼 모두가 이 똑같은 길 위에 서야만 아, 진정한 한마음 한뜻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군요. 능력의 근원을 알았고요. 다음으로 이 메시지가 진리를 통해서 거룩하게 되고 그 결과로 하나가 된다 이렇게 연결하던데요. 요한복음 십칠 장을 인용하면서요.
네, 그 연결이 아주 중요하죠. 핵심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바로 이 진리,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거룩하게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착하게 된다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렇죠. 단순히 도덕적인 개선이라기보다는 분리됨, 구별됨을 뜻해요. 메시지에서는 특히 네 가지 분열 요인을 지적하는데요.
네 가지요.
네, 세상적인 것, 또 개인적인 야심, 자기를 높이려는 마음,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생각, 자기 의견 같은 것들요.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분리시키는 거죠.
진리가.
아하, 그러니까 거룩하게 된다는 게 결국 우리 안에 그런 분열의 원인들을 처리하는 과정이군요.
정확합니다. 매일 아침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그분의 신성한 실제, 그걸 우리 안에 받아들일 때요. 이 거룩하게 하는 진리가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서 작용해서 그런 세상적인 것, 야심, 자기를 높임, 의견 같은 것들을 처리하고 죽인다고 설명해요.
억지로 노력해서 없애는 게 아니라 진리이신 말씀과의 접촉을 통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네, 바로 그겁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에게서 나와 삼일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다는 표현이 계속 나오던데요. 이게 방금 말씀하신 거룩하게 되는 과정의 핵심 움직임을 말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이걸 이제 처소를 옮기는 것에 비유해요. 나 자신이라는 옛 처소는 늘 분열을 낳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늘 의견이 다르고 마음이 나뉘니까요.
네. 그런데 말씀을 통해 그 영께서 우리를 만지실 때 우리는 삼일 하나님이라는 새로운 처소, 유일하게 하나 될 수 있는 영역 안으로 옮겨간다는 거죠.
자신 안에 있을 때는 분열되지만 삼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비로소 하나가 되고 온전하게 된다. 아, 이해가 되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그 상태, 즉 삼일 하나님 안에서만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실 수 있게 된다고 해요. 야심이나 자기를 높임, 사적인 의견 같은 게 설 자리가 없으니까요.
그게 바로 참된 건축이고 생명의 성장이다. 이렇게 연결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분열 요소가 제거된 그 상태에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 되어서 아버지를 표현하게 된다는 논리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에서 기도의 역할, 그 실제적인 능력을 사도행전 예를 들어 강조하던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었죠?
네, 기도가 그냥 중요하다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실제적인 결과를 가져왔다는 걸 보여주죠. 예를 들면 그 영의 부어주심을 가져온 기도.
오순절에요.
네, 그리고 막 땅이 진동하게 했던 기도. 또 베드로에게 하늘의 이상을 보여준 기도, 심지어 감옥 문을 열었던 기도까지요.
와, 정말 강력하네요.
그러니까 기도가 단순히 개인 경건 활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환경을 바꾸는 실제적인 동력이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영적 전쟁이라고까지 표현해요.
영적 전쟁이요?
네, 에베소서 육 장 말씀처럼요. 교회를 대적하는 반대 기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서 싸우려면 우리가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 꾸준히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라고까지 강하게 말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기도의 지속성과 절박함을 강조하는 거죠.
네, 오늘 메시지 삼 번을 통해 본 내용은 정말 명료한 것 같습니다. 능력과 하나됨은 다른 어떤 방법이나 노력이 아니라 오직 기도와 그 영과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서 나와 삼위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 길밖에 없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메시지에 따르면 오직 이 길만이 분열의 요소들을 처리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실 수 있게 하며 우리가 참된 하나 안에서 아버지를 표현하는 그런 생명의 성장을 이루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